아오. 아니 그 술취한 아저씨 여기 또 왔어? 아, 언제 우리도 모르게 타버렸어. 그냥 야. 너 미국에서 살고 그럴 때 맨날 네. 그냥 차 운전해서. 어, 그럼 언니요. 뭐, 아이고, 그때도 벤이었어 언니. 어. 벤 끌고 다녔어. 전사야 전사. 그렇지? 그래서 언니 음. 어떤 남자들은. 나한테 여자 같지 않고 응. 항상 전투 준비를 하는 전사 같대요. 맞죠. 아, 어, 네. 너를 맨 처음에 봤을 땐 그냥 마르니까 카랑카랑하고 그래그래 보였는데. 네. 아, 안 그래. 활달하고 에이... 적극적이고. 또 우리 아들이 맨날 응. 그래, 엄마, 엄마 지금 태어난 거를 행복으로 하세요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엄마 옛날에 태어났으면요. 음. 엄마 분명히 독립운동가였을 거래. <laughs> 잠이 좀 깨셨네. 얘기 많이 하시는 것보니 아까는 나 혼자 떠도는데 진짜 아무 소리가 없는 거야. 갔더니. 하, 아무튼 이제 먹었으니까. 또 주무신다고 언니. 어머, 야너 가만 히안 있어? 가만있어 <laughs> 아, 이렇게 페리 보고 하다가 네가 움직이면 우리 같이 이렇게 봐야 되잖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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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는 진짜. 혜은이 언니를웃기면그 <laughs> 쾌감이 더두 <laughs> 배, 세 배예요. 다른 사람보다 진짜로 밥도 먹고 바람도 쐬고 많이 웃고, 습니다. 먼저 내리시면 제가 <laughs> 아니 왜 코맹맹이 소리야. 왜 갑자기 하십니까? <laughs> <laughs> 저 여기는 호텔이 아닙니다. 네. <laughs> 앞에 계시는 손님. <laughs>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내려주세요. 아, 난 너무 졸립다. 어떡하면 좋아? 어떡하 <laughs> 주무세요. 주무시면 되지. 주무시면 돼. 얼른 후탁 갔다 올게요. 우리만 그냥 아, 들어가, 들어가.